Autocuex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모터홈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아이에이 피브이파이브 더블유케이엔디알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미래의 여행과 캠핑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전기 모터홈으로 스타일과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건 외관입니다. 피브이오 위겐디알은 미래적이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부드러운 곡선과 강한 인상, 그리고 대담한 전면부가 특징입니다. 케이아이에이의 피비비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화물용, 승객용, 캠핑용 등 다양한 형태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넓은 유리창과 엘이디 라이트 바가 적용되어 시야 확보와 공기역학 효율을 극대화했죠. 루프 상단에는 솔라 패널과 팝업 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전력 생산과 실내 공간 확장이 가능합니다. 오프그리드 캠핑을 위한 자율 에너지 시스템은 이 차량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피브이오 위겐디알의 인테리어는 단순한 밴이 아닌 움직이는 미니 하우스입니다. 좌석은 평평하게 접혀 두 명이 편하게 잘 수 있는 침대로 변하며 후면부에는 모듈형 수납장, 소형 주방, 미니 냉장고 공간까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이 탁월하고 고급스러운 소재와 부드러운 조명이 조화를 이루어 안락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낮에는 넓은 파노라마 창을 통해 자연광이 들어오고 밤에는 프라이버시 블라인드로 편안한 수면이 가능합니다. 실내 마감은 고급스럽지만 내구성이 뛰어나 실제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이상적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 기아는 아직 모든 스펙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피브이오 플랫폼은 전기차와 확장형 하이브리드 버전 모두를 지원합니다. WKNDR 캠퍼 버전은 충분한 토크와 출력을 갖춘 전기 모터로 장거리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행은 조용하고 부드러우며 전기 powertrain의 즉각적인 반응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회생제동, 지형 적응형 서스펜션, 주행 안정화 시스템 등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도로부터 산악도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약 사백에서 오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예상되며 전기 캠퍼밴 치고는 매우 뛰어난 수치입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이 차량은 놀라울 정도로 진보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콕핏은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를 통해 인포테인먼트, 내비게이션, 차량 제어 기능을 통합했으며 음성 명령과 터치로 모든 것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와이파이, 인공지능 기반 경로 추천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기아의 기어헤드 시스템은 차량 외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탈착형 수납 모듈로 야외 요리나 캠핑 장비 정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본 피브이오 승객용 모델은 약 사백오십만 오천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WKNDR 캠퍼 버전은 태양광 시스템, 확장 루프, 실내 업그레이드가 추가되어 약 육천오백만 칠천오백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첨단 기술과 디자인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PV5 WKNDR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이 차는 자유와 지속 가능성, 그리고 스마트한 이동 생활의 상징입니다. 기아는 이 모델을 통해 새로운 세대의 여행자들을 위한 완벽한 솔루션을 만들어냈습니다. 편안함과 기술, 친환경 모빌리티를 모두 하나로 결합한 진정한 미래형 캠퍼밴입니다. Autocuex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미래의 자동차와 모터홈 리뷰를 계속 만나보세요. 여행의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기아 PV 오 WKNDA가 있습니다.